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척추를 건강하게 하는 바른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는 몸의 기둥 역할을 하는 뼈로 우리 몸의 몸무게를 지탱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척추는 크게 경추, 흉추, 요추, 천골, 미골로 구분됩니다. 정상 척추는 정면에서 봤을 때 일직선이며 척추 측만증이 있는 척추는 한쪽으로 기울거나 다양한 형태로 구조가 변환되어 보입니다. 척추 측만증은 등뼈가 똑바르지 못하고 옆으로 휘어지는 증상을 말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아프지 않기 때문에 늦게 발견이 됩니다. 보통 남학생보다 여학생에게 더 많이 발생하며 10에서 15세에 급성장하는 청소년기에 목의 통증이나 자세 이상으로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척추 측만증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유를 알아볼까요? 척추 측만증은 바르지 못한 자세, 운동량 부족으로 인한 근력 약화, 무거운 책가방을 들고 다닐 경우, 체격에 맞지 않는 책걸상을 사용하는 경우로 인해 발생합니다. 척추 측만증을 검사하는 방법은 3단계로 나눠집니다. 1단계는 양쪽 팔 길이를 비교하여 어느 한쪽 팔이 더 긴 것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2단계는 양쪽 어깨의 높이 차이가 있거나 견갑골 한쪽이 튀어나온 경우, 골반 한쪽이 올라갔는지 같은 몸의 불균형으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3단계는 등심대 검사로 바른 자세로 두 발을 11자로 유지하고 양쪽 무릎을 편 상태로 고개를 숙여 좌우 어깨선의 높이 및 견갑골 높이의 차이를 보는 검사입니다. 이때 허리의 양쪽 높이가 다르면 척추가 휘어진 것으로 보아 척추 측만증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경추는 C자형 커브 형태로 경추가 일자형 직선으로 곧게 뻗은 상태를 일자목, 일자목 증상과 함께 목이 어깨선 앞쪽으로 빠져나오는 현상을 거북목이라고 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스스로 진단해 볼까요? 어깨와 목 주위가 뻐근하거나 옆에서 봤을 때 고개가 어깨보다 앞으로 빠져나와 있는 등과 같이 화면에 나오는 5가지 증상 중 두세 가지 이상의 증상이 있다면 거북목 증후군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척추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앉아있을 때는 허리와 다리가 직각이 되도록 하고 등을 펴고 다리를 꼬지 않도록 합니다. 컴퓨터를 할 때는 모니터는 눈과 수평이 되는 지점에서 약간 아래에 놓고 허리와 고개는 구부리지 않습니다. 무거운 것을 들 때는 허리를 편 상태로 무릎을 구부리고 물건을 몸쪽으로 가깝게 하여 들어올립니다.
세수를 할 때는 허리를 숙이고 하는 것보다는 허리를 세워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때는 단단한 매트나 침구 위에서 낮은 베개를 사용해 척추가 일자 모양이 되게 눕습니다. 마지막으로 튼튼한 척추를 만들기 위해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복부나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합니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자세 이상을 예방하는 방법을 실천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바른 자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